안녕하십니까. hokmaTV 5분 신앙칼럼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칭찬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스바냐 3장 19절 말씀입니다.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아멘. 이 세상은 말처럼 행복하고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세상을 나쁘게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말하고자 함입니다. 가난하고 못 배우고 힘없고 어려운 사람들이 살아가기에 버거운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가 아닌가 합니다. 소위 빽없고 돈 없는 자들이 살아가기에 혹독한 세상이라고 해도 전혀 지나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이것은 죄라는 악한 것이 만들어내는 불공평, 불합리, 부패, 부정, 온갖 불편한 것들이 얼기설기 얽혀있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을 예로 들어 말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어떻든 소외당하는 우리들이 이리저리 치여서 코가 석자나 빠져 있지만 그래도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그 무엇이 있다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신다고 약속의 말씀을 하셨고, 오래전에 그 약속이 실현되어서 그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셨음은 물론 지금도 계속 진행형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위해 세우시는 사람들을 보면 지혜와 능력과 문벌 좋은 사람들을 택해서 쓰시는 것이 아니라 형편없는 사람들, 또 문벌이나 지혜나 여러 가지 부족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들어 쓰셔서 지혜롭고 또 이 세상에서 잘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요? 육체로서 구원받음을 자랑할 자가 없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에 더더욱 힘없는 자들에게 위로와 힘이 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는 말이 있듯이 하나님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칭찬하여 힘을 주시고 명성도 얻게 하십니다. 주변에 예수 믿고 인생이 선하게 바뀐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약속대로 하나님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발생한 일들이니만큼 예수를 믿고 결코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교회에 한번 나오셔서 예수 믿어보시면 새롭게 되어 새로운 영의 세계를 만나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높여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십니다. 그 은혜에 동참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